우리는 지난 영상에서 우리에게 상위자아가 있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상위자아라는 말이 결국 우리가 영혼이라고 부르는 범주의 것임을 살펴보았습니다. 아울러 우리가 신이라고 부르는 것과 천국이라고 부르는 장소가 더는 신비의 장소가 아님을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너무 갑작스레 생각해 본 사실이어서 쉽사리 받아들이기가 힘들지 모릅니다. 기존에 자신이 가지고 있던 종교관이나 사회관, 가치관과 다르다고 해서 당황하거나 거부감을 가질 이유가 없습니다. 받아들이기 힘들다면 채널을 나가버리면 그만이고 그냥 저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구나 정도로 생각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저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구할 수 있는 최신의 과학적 사실들을 근거로 되도록이면 쉽고 이해하기 편하게 이야기하기 위해 제가 노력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오늘은 4차원 이상에 있는 본질적 자아가 기존 3차원에서 시간이라는 요소가 남긴 흔적을 관찰할 수 있다면 우리가 미래를 알 수도 있다는 것인가 라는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물리세계는 언제나 차원 상승의 고리라고 할 수 있는 시간이라는 요소가 결부되어져 나타났습니다. 1차원과 2차원, 그리고 3차원 모두 이전 차원의 시간적 흐름을 관찰하는 방법으로 차원 상승의 형상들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자세한 점들은 이전 영상을 통해서도 설명해 놓았으니 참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4차원이 시각적으로 어떻게 보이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것은 2차원적 존재가 기존의 3차원적인 부피나 깊이, 높이를 이해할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2차원적 존재는 넓이와 상하좌우 등의 방향을 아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그 이상의 개념은 들어본 적도 마음에 떠올려 본 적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2차원 존재 중에 제법 똑똑한 하나가 하나의 가능성을 생각하게 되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넓이를 하나의 면으로 인식하게 되면서 면과 면이 시간적으로 이어진 입체 세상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평범한 2차원적 존재들은 아직도 넓이와 상하좌우의 방향만 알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평범하게 일생을 자유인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생각을 그대로 우리가 살고 있는 3차원으로 가져와 보겠습니다. 우리는 생각합니다. 우리의 미래 모습을 이해하게 될 수도 있을까? 아직도 이 질문을 종교적이거나 신비로운 질문으로 보시나요?
이 질문은 더 이상 신비로운 미지의 질문이 아니라 물리적 의미의 차원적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4차원 이상의 세계에서 우리에게 시간을 초월한 이해가 생기면 우리는 우리의 미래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본다는 시각적인 개념도 물리적 3차원 세상에서의 제한적 능력인지도 모릅니다. 3차원 세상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시각적 능력이 필요하니까요. 그냥 미래를 내다본다거나 이해하게 된다는 표현이 더 적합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각설하고 3차원 세계에서 정확한 미래를 보는 것이 과연 가능할까요? 유감스럽게도 대답은 아니요 입니다. 물리 법칙에 근거해서 우리는 양자역학이 작용하는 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엄청나게 많은 가능성의 영역 안에 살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가 과거로 돌아가서 똑같은 시도를 하게 되더라도 늘 같은 결론에 이르지는 않게 됨을 의미합니다. 그것을 시간의 영역으로 바꾸어 보자면 우리가 언제나 똑같은 미래 결론에는 도달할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관련된 물리학적 이유들이 좀 더 있긴 한데 우리의 제한된 이해에 근거해서 한 가지만 쉽게 설명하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실망하기에는 이릅니다. 수많은 가능성의 영역 중에 현실화의 가능성이 높은 견해를 상위자아는 우리에게 알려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3차원의 존재 중에 2차원만 볼 수 있는 생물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바로 개미입니다. 여러 논문을 통해 개미는 위나 아래 혹은 깊이를 지각할 능력이 없음이 증명되었지요. 그러한 개미 앞에 나뭇가지로 땅에 짧은 홈을 만들고 양동이로 물을 부어 놓으면 개미는 그것을 무엇으로 인식할까요? 폭포나 저수지로 인식하지 않을까요? 차원의 다름이 이렇게나 커다란 인식의 차이를 가져옵니다. 어쩌면 우리와는 인식의 차이를 가진 4차원의 존재는 3차원의 존재를 바로 이런 식으로 보고 있을지 모릅니다. 반대로 우리가 개인적으로 심각하게 보고 있는 문제들이 4차원의 존재에겐 아무것도 아닐 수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상위 자아는 3차원의 우리보다 훨씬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지혜롭다는 사실이지요. 그리고 다행스럽게도 우리 자신에 대해 관심 깊으며 우리를 돕는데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요? 우리는 자신의 3차원 세상의 화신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3D 게임상 캐릭터의 특정 아이템을 잃어버렸을 때 보이는 반응을 떠올리면 쉽게 이해가 갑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상위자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면 미래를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가능성 높은 미래에 대한 조언과 인도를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역술원에 가거나 점을 치는 것도 비슷한 원리입니다. 이제 우리가 살펴보기로 했던 다음 이슈에 대해 논해보기로 하지요. 우리가 3차원 이전의 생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왜 3차원에 링크하기 전 기억이 없는 것일까요? 3차원의 물리적인 삶 이전에 인생 스토리가 있다면, 그리고 그렇게나 4차원 이상의 삶이 위대하다면 그 기억이 존재한다는 사실만으로도 인생은 덜 고달프고 덜 고통스러울 겁니다. 그렇다면 인류 가운데 아주 극소수만 제외하고 이전 삶의 기억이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점에 대한 답을 찾기 전에 먼저 저는 한 가지 질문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물론 각자가 이번 생에서 이루려는 목표는 서로 다를지 모릅니다. 그 목표를 이루든 이루지 못하는 간에 사람이 사람으로 태어나는 공통의 이유나 목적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목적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윤택한 삶을 통해서 별 걱정 없는 삶을 사는 것은 분명 아닐 겁니다. 그럼 질문을 조금 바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중 상당수는 이미 온라인 게임을 해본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임금이나 왕이 아니라 기사, 성주, 심지어 비천한 대장장이, 농부, 성별을 바꾼 목장 소녀와 같은 다양한 캐릭터를 우리가 선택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해당 캐릭터를 통해 다양한 경험을 해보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땅의 3차원 삶을 선택하면서 목적한 바는 무엇이었겠습니까? 물질이나 풍요는 아닌 것입니다. 왜냐하면 돈이나 물질은 상위 차원에서 무가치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체험, 즉 경험을 통해서 무언가를 배우고 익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러더군요. 그 무언가를 지혜라고 한다고요. 그렇습니다. 우리 삶의 목적은 많은 체험을 통해 삶의 지혜를 얻는 것입니다. 사랑과 타협을 배우고 존재로서의 의미를 깨우치는 것입니다. 살아있다는 느낌을 최대한 생생하게 느끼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론으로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 체험을 통해 생생하게 익히는 것입니다. 저는 그것을 체득이라고 부릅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가 하마터면 잊을 뻔했던 점이 떠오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왜 3차원 이전 시절의 기억이 없는가? 입니다. 우리는 3차원이 시초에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누가 물리적 3차원을 처음으로 고안했는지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3차원의 각 부분들은 존재들의 참여로 가능하게 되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건 마치 인터넷을 처음 고안했던 사람이 있었지만 지금 같은 대규모의 생태계는 각자의 참여로 가능하게 된 것과 유사합니다. 3차원의 경험들을 통해 무언가를 체득의 수준으로 제대로 배우고 익히기 위해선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현실 같은 생생함과 몰입과 되돌림의 난해함입니다. 3차원의 세계를 처음 고안한 존재는 이 세 가지 맹점을 해결하기 위해 완전한 망각을 선택하였습니다. 우리는 가끔 영화관에서 무서운 영화를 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무서운 느낌을 생생하게 느끼는 반면 누군가는 무서움을 느끼지 않거나 덜 느낍니다. 무엇이 이러한 차이를 가져올까요? 이건 영화일 뿐이야, 가짜라고 라고 생각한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무서움을 덜 느낍니다. 하지만 공포를 제대로 느끼는 사람들은 온전한 몰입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3차원의 세계를 현실 그대로 받아들이고 무언가를 배워 익히고 생생하게 몰입하기 위해서는 3차원의 시각을 통해 보이는 모든 것들이 진짜라는 믿음이 필요하였습니다.
즉, 태어나면서 죽을 때까지 자기 눈으로 보이는 모든 것이 전부라는 생각이 중요하였습니다. 3차원의 배움의 장을 설계한 존재는 모든 조건에 부합하는 한 가지 조건을 걸었는데 그것이 바로 온전한 의미의 망각이었습니다. 결국 우리는 3차원 이전의 삶을 기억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현재 생물학적으로 3살 이전의 삶을 기억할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자신을 자랑스럽게 생각해도 좋습니다. 살아있다는 존재로서의 의미를 찾기 위해 현재의 3차원적 지구의 삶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존재의 자각을 위해 망각과 고통을 용기 있게 선택한 것입니다. 이 시스템이 자신에게 일정 기간 무엇을 의미하게 될지 알면서도 말이지요. 너무 소설 같은 이야기인가요? 네, 그렇게 들리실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제가 그간 고전 물리학, 양자역학, 여러 이론과 역사학, 생물학에 근거해서 내린 종교와 사회적 통념에 근거하지 않은 결론입니다. 물론 결정과 결론은 각자의 몫입니다. 저는 다만 제가 내린 결론을 이야기할 뿐입니다. 그렇다면 무난하고 무던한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양자역학을 몰라도 됩니다. 머리 아프게 물리법칙 같은 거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역사, 생물학 지식, 인류학 같은 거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제가 정리한 무던하고 성공적인 인생을 사는 법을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 들으시면 조금 멍한 느낌을 가지실지도 모릅니다.